찬송가 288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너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너의 간증이요 이것이 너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고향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그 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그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2장입니다. 욥기 2장 1절에서부터 13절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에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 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함께 읽겠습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광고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고 이기한 성도 문화산업 2구역 우리 차윤자 권사님 남편상이 있습니다. 이선학 안수 집사님 부친상이기도 합니다. 오늘 발인 예식이 오전 6시 30분 청주 성모병원 장례식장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6시 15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욥의 두 번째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방의 의인 욥이 인생에 있어서 크나큰 시련을 겪게 되는데요. 그 고난의 배경에는 천상에서 이루어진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대화와 그 결정에 의해 이루어졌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동방의 의인 욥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사탄의 첫 번째 시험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또다시 천상에서 회의가 열리게 되었는데요. 이 두 번째 천상 회의에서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욥을 주의하여 보았는지 묻고 계십니다. 전에 사탄이 말했던 하나님 주신 복이라 말했던 이 재산과 자녀들 모두 다 걷어갔지만 욥이 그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온전히 지켰음을 바라보면서 지금 사탄에게 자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말씀 4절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라고 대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라는 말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생명을 물질과 바꾸듯이, 즉 욥이 첫 번째 가죽이었던 재산과 자식을 모두 버리고 두 번째 가죽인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사탄은 욥이 어떠한 인물인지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녀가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빼앗겨도 그저 자신만 멀쩡하면 아무 말 하지 않는 그러한 치사한 인물이라 하나님께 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는 사람이며 매우 이기적인 사람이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참소하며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이 듣는다면 얼마나 억울한 누명이겠습니까? 욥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얼토당토하지 않는 그러한 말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의인이었던 욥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불명예스러운 이야기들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계략입니다. 사탄은 아주 교묘한 말로 성도들을 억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기가 막혀서 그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스스로 입을 열게 만든다는 것이죠. 세상 온갖 오해와 불명예와 불이익과 그리고 박해로 괴롭히면서 성도들 가운데 이러한 일을 참지 못하고 분을 내거나 사람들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사탄 술수에 속아서 시험에 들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자기의 사명을 포기한 사람들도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억울한 일도, 그러나 이 억울한 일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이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자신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요셉도 다니엘도 그리고 또한 모르드개와 예수님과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삶 가운데 닥쳐온 여러 가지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자신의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억울한 상황에도 누명에도 이유 없는 미움과 박해에도 꿋꿋이 참아내며 그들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함으로 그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변명을 하지 않고 입을 열지 않고 참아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억울한 일을 당한다고 해서 우리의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사람들을 붙잡고 하소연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사탄들이 기뻐하는 일이며 그리고 또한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장은 참기 어렵고 억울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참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참고 인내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사탄의 두 번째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욥에게 임한 두 번째 공격은 육체의 재난이었습니다. 사탄은 욥의 육체를 쳐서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모든 곳에 종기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종기는 문둥병과 유사한 것인데 이 머릿속에 그리고 온 몸에 각종 피부 질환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욥은 재에 앉아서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어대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욥이 재 가운데 앉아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재는 말이 재이지 실제로는 두엄더미에 앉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동양에서는 풀을 베고 배설물들을 모아 그 썩히는 곳에 쓰레기 등을 태운 재를 두어 그곳을 거름더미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욥은 잿더미에 내려앉아 그곳에 올라앉아서 고난으로 인하여서 가장 낮고 낮은 그러한 모습으로 그 자리에 내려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욥이 왜 이 자리에 앉았을까요? 하나님께서 욥을 이 자리까지 낮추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낮추셨기에 욥은 그 마음에 순종하여 그 잿바닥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16장에 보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은 왕궁에서 쫓겨나 피난길에 오르던 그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최고의 절정에 올랐던 다윗 왕이 이제 인생의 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순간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 피난길에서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자 시므이가 나와 다윗 왕을 저주하는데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다윗 왕을 모욕하며 저주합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게 되자 이 시므이는 전에 사울왕이 죽게 되었던 것에 대한 앙심을 품고 있다가 이제는 신이 나서 다윗을 보고 이렇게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때 다윗의 신복이었던 전쟁의 용사 아비새가 마음에 분한 마음이 들어서 시므이를 죽이고자 왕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다윗 왕에게 고하기를 이 죽은 개 같은 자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라고 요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 왕은 아비새를 만류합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다윗의 훌륭함은 낮아지게 하는 하나님의 뜻에 순순히 복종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낮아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또한 은혜의 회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욥의 훌륭함도 자신을 낮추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런 토도 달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잿더미에 앉아있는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신앙의 자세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 자리에 기꺼이 올라가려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올라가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열렬히 자원해서 그 자리를 올라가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올라가지 못해서 한이 맺힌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은 곳에 자리를 만들고 내려가라 하시면 아무도 내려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생 결단을 하더라도 그 낮은 자리에는 결코 내려가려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내려가지 않으려 한다고 해도 내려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내시면 우리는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리고자 하실 때 우리는 욥과 같이 내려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냄새 나는 곳, 구질구질한 곳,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 곳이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그곳으로, 하나님 명하신 그 지정한 곳으로 우리가 훌쩍 뛰어 내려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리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깊은 하나님의 뜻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론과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내려보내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가장 낮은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그 낮은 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라는 놀라운 은혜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들어 올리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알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모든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인생의 절벽에서 떨어져 두원밭에 뒹굴지라도 하나님을 꼭 붙잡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욥과 같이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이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동안 아무런 말이 없었던 욥의 아내가 드디어 입을 엽니다. 첫 번째 고난을 당할 때까지만 해도 함께 버티며 이겨냈던 아내가 욥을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온전함을 지키겠느냐 탄식하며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절규하였습니다. 이 말을 듣는 욥의 심정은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욥의 아내의 심정은 얼마나 애가 탈까요? 우리는 이러한 욥의 아내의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극한 고통에서 벗어나 안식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절규로도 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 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인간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유혹을 가지게 됩니다. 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죽음의 유혹이 얼마나 달콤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욥도 3장에 이르러서 자기의 생을 저주하는 형식을 빌려서 죽음에 대한 동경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욥의 아내가 모르고 있었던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인간이 죽음을 통해 억지로 평안을 얻으려 해도 그곳에서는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닥쳐오는 너무나도 크나큰 고난이 있습니다. 심지어 차라리 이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죽음밖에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그 평안과 회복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그 거짓된 평안은 결코 평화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이지 사람이 인위적으로 죽음을 통하여 참된 안식과 위로와 평안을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견디는 훈련을 해야 하고 견디는 힘을 길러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욥에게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덕목은 바로 인내입니다. 극한 고난 속에서도 순전하게 믿음을 지키며 눈물로 하나님을 바라봤던 이 욥, 이 욥과 같은 인내가 오늘 여러분 삶에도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을 것을 권유한 그 아내에게 왜 어리석은 여자와 같이 말하는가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또한 재앙도 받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유혹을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결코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았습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굳게 지켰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욥은 시험과 고난 가운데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재산과 자녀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육체적인 고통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험 앞에서 욥은 끝까지 인내하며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붙잡고 하소연하지 않았습니다. 성내거나 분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이러한 욥의 신앙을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욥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시련 가운데에서도 어떤 유혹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놀라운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들어 축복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청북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욥이 두 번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사탄의 어떤 공격에도 사람들을 붙잡고 억울하다 호소하지 않는 사람이라 알려주었습니다. 또한 분을 내거나 또한 기다림을 참지 못하고 성내는 자가 아니라 알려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참고 인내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낮추시는 그 자리에서 순종하며 낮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낮은 곳에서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죽음이라는 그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오늘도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의 능력의 오른손을 믿고 나아갑니다. 주께서 친히 붙잡아 주셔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어떤 시련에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이겨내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유혹이 우리에게 몰려올지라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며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월요일 기도 제목 알려드립니다. 모든 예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한 가정과 가족들, 또한 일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놓고 시간 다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